안녕하세요. 알알컴퍼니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곳은 인천 석남 브라운스톤 더 프라임입니다. 인천광역시 서구 석남동 일원에 위치한 주상복합 단지로 지하 4층부터 지상 29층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단지는 아파트 4개 동과 오피스텔 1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아파트는 총 511세대 중 209세대가 일반 분양되었고 오피스텔은 134실이 공급되었습니다. 구매 시 장점, 우수한 교통 접근성. 단지는 지하철 7호선 석남역에서 도보 1분 거리에 위치한 초역세권으로 서울 및 수도권 주요 지역으로의 이동이 편리합니다. 또한 인천 2호선과의 환승이 가능하여 더블 역세권의 이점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생활 인프라, 인근의 홈플러스 석남점, 거북시장 등 쇼핑시설과 석고체육공원, 석남체육공원 등의 녹지 공간이 있어 생활이 편리하고 쾌적합니다. 또한 석남초등학교, 가좌여자중학교, 가정고등학교 등 교육시설이 가까워 자녀 교육에도 유리합니다. 첨단 커뮤니티 시설, 단지 내에 피트니스 센터, 비즈니스 라운지 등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입주민들의 생활 편의성이 높습니다. 내부 구조. 오피스텔은 전용 면적 54제곱미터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판상형 구조를 채택하여 거실과 주방이 이어지고 양쪽에 침실이 배치된 효율적인 동선이 특징입니다. 또한 최신 스마트 홈 시스템이 적용되어 첨단 생활을 지원합니다. 인근 인프라, 교육시설, 석남초등학교, 가좌여자중학교, 가정고등학교 등이 도보로 통학 가능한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쇼핑 마이크 생활 편의시설, 홈플러스 석남점, 거북시장 등 대형 마트와 전통시장이 가까워 일상적인 쇼핑이 편리합니다. 녹지 공간, 석고체육공원, 석남체육공원 등 공원이 인근에 있어 여가 활동 및 건강한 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들로 인해 석남 브라운스톤 더 프라임 오피스텔은 실거주자뿐만 아니라 투자자들에게도 매력적인 선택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자세한 궁금사항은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예약 및 자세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알알컴퍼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